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우리가 본 본문은 앗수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경고입니다. 오 절 말씀 함께 보실까요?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앗수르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 말씀합니다. 그에게도 예외 없이 심판을 치르게 될 것이죠. 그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인 북왕조 이스라엘과 남왕조 유다를 하나님의 심판의 방편이 되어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유다를 괴롭혔기 때문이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앗수르의 입장에서는 억울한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하고 배반한 자기 백성을 치기 위하여 막대기로 쓰시기, 쓰시고선 왜 내 백성을 쳤느냐 책임을 묻는다면 그건 억지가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분명 자신을 도구로 사용한다고 하시곤 그럴 수 있냐는 말이에요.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앗수르의 잘못된 동기에 의해서 그들이 망하게 된다는 사실을 지적합니다. 역사적으로도 어느 시대나 어느 나라나 그 멸망은 언제나 외적인 이유보다 내적인 이유에 있습니다. 역사가 증언하죠. 어느 나라나 도덕성의 파괴가 그 나라의 멸망의 가장 근원적인 이유가 됩니다. 그것은 예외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왕성하던 로마가 왜 망했습니까? 역사가들이 평가하기는 그들의 내부에서 발생한 부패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가 되었을 때 그들은 이미 무너졌다는 것이에요. 오늘 앗수르도 예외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앗수르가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를 치면서 왜 이들이 망하게 되었을까를 생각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 그들은 그저 자신들이 믿는 신이 더 세다고 여겼던 것이에요. 이사야 십 장 십 절로 십일 절입니다. 내 손이 이미 우상을 섬기는 나라들에 미쳤나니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신상들보다 뛰어났느니라. 내가 사마리아와 그의 우상들에게 행함같이 예루살렘과 그의 우상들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하는도다. 자신들이 믿는 신이 자신들의 대적들의 신보다 세다는 것이에요. 앗수르의 입장에서 하나님은 우상에 불과했습니다. 이미 그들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신상들보다 많은 숫자의 신상들을 부서뜨렸습니다. 그들은 신상들의 숫자가 곧 그 나라의 국력이라고 여겼지요. 그저 저들을 보호하는 신을 이긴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오늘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는 것으로 사건 전체에 대한 신학적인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그것은 사마리아와 예루살렘, 즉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영적으로 배교하였기에 심판을 받았다는 사실이에요. 단지 그들이 군사적인 무장이 실패했기 때문이 아니라는 말이죠. 앗수르도 그저 자기들이 더 우세해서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우세하여 이겼다고 밖에 생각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왜 유다와 이스라엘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지를 생각하고 배워야 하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것이죠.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심판하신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 십삼 절이에요. 그러므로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앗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라. 그의 눈에, 그의 말에 나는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이 일을 행하였나니 나는 총명한 자라. 열국의 경계선을 걷어치웠고 그들의 재물을 약탈하였으며 또 용감한 자처럼 위에 거주한 자들을 낮추었으며 그들은 자신들의 힘과 지혜로 이 일을 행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한갓 우상에 불과했던 것이고 그들은 자신들의 신이 더 우세하다고 여겼던 것이죠. 이 말은 무엇을 뜻합니까? 자신들의 힘과 지혜 그리고 우상, 이 말을 종합하면 자신들이 이룩한 문화 속에 한 분류로 종교의 영역이 있다는 말이에요. 이것은 모든 사람이 가지는 종교에 대한 기대입니다. 자신들이 이룩한 문화의 한 분야로서 종교 영역이 존재한다는 것이에요. 자신들이 믿는 신이 더 세다는 생각은 자신들이 치를 전쟁에서 얼마나 우리가 믿는 신이 유용한가를 여겼던 것이죠. 이 신에 대한 종교에 대한 접근 속에서 앗수르는 이스라엘과 유다를 쳐들어갔던 것이고 하나님은 그런 앗수르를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사실상 앗수르가 심판을 받는 것은 그의 교만, 그가 교만하여 받게 된 결과죠. 하나님에 대한 어떠한 존경심도 없고 그저 이스라엘과 유다가 만들어낸 우상 정도로 생각했던 것이죠. 이것이 앗수르를 비롯하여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종교에 대한 접근입니다. 종교는 이 세상을 사는 초월적인 수단에 불과하다고 일반 사람들은 생각해요. 그런 생각이 이스라엘에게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예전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이스라엘은 어떻게 싸웠습니까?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뉘지, 나뉘기 전이었는데 그들은 법궤를 동원하여 자신들의 전쟁에서 승리를 취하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 싸움은 더 큰 패배를 불러오지 않았습니까?
사무엘상 사 장을 한번 보실까요? 사무엘상 사 장 이 절과 삼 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사천 명 가량이라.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그들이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지게 되어 죽임을 당한 군사가 사천 명에 이릅니다. 그러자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가져와 그 싸움에 동원하죠. 이겨보자는 심산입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사무엘상 사 장 십 절 십일 절이에요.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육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에 엎드려진 자가 삼만 명이었으며 하나님의 궤는 패하였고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오히려 더 큰 패배를 당하죠. 법궤 없이 싸웠을 때 사천 명이 죽었고 법궤를 모셔와서 싸웠을 때 삼만 명이 죽임을 당했고 법궤마저도 빼앗기고 맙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해줍니까? 하나님은 그저 어떤 승리의 방편이 아니라는 말이죠. 어느 한 부분의 영역에서 인간이 이용하는 도구가 아니라는 말이에요. 오늘날 우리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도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냐면 바로 종교가 무엇이냐는 범주에서 기독교 신앙을 구별해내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자연인에게 있어서 종교는 이 세상을 사는 초월적인 수단에 불과합니다. 이것이 오늘 심판을 받는 앗수르가 가졌던 생각이요. 또 같은 차원에서 이스라엘과 유다도 심판을 받았던 것이지요. 앗수르는 자신이 잘나서 이스라엘과 유다와 그 주변국을 다 섭렵했다고 여겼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쓰시는 막대기에 불과했죠. 오늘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과 유다를 심판하시는데 앗수르조차도 그 심판의 도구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도구에 불과했던 앗수르도 심판하십니다. 왜 그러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주관자시요 역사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저 우리에게 필요한 복을 내려주시는 우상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세상은 한 나라에 필요한 것을 정치, 문화, 경제, 교육, 사회에 더하여 종교의 영역을 추가합니다. 이것은 한 개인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그 삶을 영위하는 중요한 영역들 가운데 하나로 종교가 자리 잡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런 종교심에 대하여 심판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도 그렇고 유다도 그렇고 그들을 침략하는 앗수르도 마찬가지로 이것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자신들이 살아가는 필요한 어느 한 영역을 맡고 있는 반장 정도로 여겼던 것이죠. 그러면서 그 삶과 역사의 주인을 자신들이라고 여기며 주인 노릇에 앞장섰던 것이에요. 하지만 이 모든 생각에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천명하시죠. 그 매를 들어 예루살렘과 유다를 치셨고 그 들었던 매도 불에 던져 버리는 것이죠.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앗수르가 생각했던 것처럼 한낱 우상에 불과한 분이십니까? 우리에게 원하는 승리를 가져다 주는 초월, 초월적 존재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더라도 외적으로 나타나는 어떤 결과에 우리의 신앙이 일희일비한다면 우리는 돌아봐야 됩니다. 신앙을 그저 우리가 살아가는 어떤 필요한 어떤 영역의 한 부분으로 여겼던 것은 아닌지, 실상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그리고 신앙, 이렇게 영역으로 구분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이 전부입니다. 우리 삶의 전 영역에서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영역에서 주인이 되셔서 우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것이에요. 인간으로 살아가는 모든 활동에 있어서 정치, 경제, 사회, 교육 등의 활동 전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에서 어떤 생각을 하고 분별을 하며 결정을 하고 행동을 하는가예요. 어떤 방법이 아니라 본체입니다. 신앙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것을 주시지 않고 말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게 구한 것을 주시지 않았다고 그것이 하나님은 나에게 관심이 없고 나는 하나님께 책임이 없는 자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게 아니라 우리가 존재하는 한 거절할 수 없는, 외면할 수 없는 삶이라는 책임, 숨쉬고 살고 먹고 사는 사람을 만나고 대답하고 생각하고 결정해야 하는 삶의 현실이야말로 우리가 신자로서의 본체로서 존재하는 자리냐 아니냐를 묻고 있는 것이에요. 매일 매 순간마다 그렇습니다.
그것이 신앙의 싸움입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그분께 묻고 내가 감당할 부분을 감당해가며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죠. 그렇게 오늘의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께 주인의 자리를 내어드리는 복된 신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안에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의 전부가 바로 하나님 때문이며 또 우리의 삶의 전 영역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어느 한 부분만 하나님의 자리라고 맡겨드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어떤 것을 보여주실 때만이 내가 그 하나님 믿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그 시간, 내가 살아가는 그 이유가 하나님임을 저희들 고백하며 그 삶의 자리에서 내가 진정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고민하고 또 그것을 결정하며 또 그 안에서 온전히 신자로서의 책임을 묵묵히 감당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맡기며 살아가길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